초기의 유방암일 때는 병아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병아리 때 얘가 암탉인지 수탉인지 혹시 구분하실 수 있나요? 없죠. 초기에서는 병아리 단계인 거예요. 그래서 어? 병아리네. 하지만 정말로 이게 암탉인지 수탉인지 모르겠으니까 육 개월 간격으로 추적 관찰을 해보자라는 겁니다. 안녕하십니까. 유방외과전문의 이학민입니다. 어, 여러분들 중에서 유방암 진단을 받으신 분들 중에 혹이 있어서 괜찮다고 했는데 육 개월 있다가 또는 일 년 있다가 유방암이래요. 이거는 뭔가요? 이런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의사들한테 어우, 이거 다른 병원에서는 괜찮다고 했는데 육 개월 만에 나한테 와서 그게 유방암으로 변했더라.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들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자, 육 개월 전에 혹이 있었는데 이게 육 개월 사이에 유방암으로 변했다? 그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. 그거는 의사가 잘못 표현을 했든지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오해를 했던 겁니다. 육 개월 전에도 그건 유방암이었던 거예요. 어, 그러면 그쪽 병원에서 놓친 거 아니냐, 그렇게 화가 나실 수는 있는데 사실 그때는 괜찮아 보였던 거예요. 우리가 암이 있을 때 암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변하겠죠. 하지만 초기에는 너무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고 너무 초기여서 모양이 되게 예쁘게 보이는 경우도 꽤 종종 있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는 삼중음성 유방암인데 그냥 동그래요. 암의 모양이 되게 동글동글 예쁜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. 그래서 초음파 모양만으로 놓고 유방암을 백 퍼센트 진단하는 거는 상당히 어려워요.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초기의 유방암일 때는 병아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병아리 때 얘가 암탉인지 수탉인지 혹시 구분하실 수 있나요? 없죠. 초기에서는 병아리 단계인 거예요. 그래서 어? 병아리네. 하지만 정말로 이게 암탉인지 수탉인지 모르겠으니까 육 개월 간격으로 추적 관찰을 해보자라는 겁니다. 물론 많이, 절대적으로 많은 경우에서는 병아리여도 어, 분명히 뭔가 수탉의 특성을 보이는 놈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도 잘 구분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럼 그런 경우에서는 얘가 조금 더 자랄 때까지 지켜보는 거예요. 육 개월 간격으로. 그러다가 육 개월 또는 일 년 있다가 보니까 얘가 어느 순간 수탉이 돼 있는 거예요.
그런 경우들인 겁니다. 실제적으로 몇 달 전에 있었던 일인데 이 년 전에 저한테 왔을 때는 정말 특별히 문제가 될 만한 건 없었고 양성 혹들, 그냥 괜찮아 보이는 녀석들만 있어서 육 개월 간격으로 초음파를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래서 근데 저한테는 안 오고 다른 병원에서 육 개월 간격으로 추적 관찰을 했었는데 괜찮다고 했었습니다. 그러다가 뭐가 만져져서 저한테 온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유방암이 있었던 그런 경우였죠. 그래서 이 년 전에 제가 검사했을 때 다시 봤는데 정말 우연치 않게 그 암이 있는 위치, 비슷한 위치에 제가 그냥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었는데 정말 그때는 없었어요. 그 위치에는. 하지만 그 사이에 육 개월 간격으로 추적 관찰을 하면서 거-, 그 부분에 새로이 생기면서 점점점 커지면서 요번에 발견이 됐겠죠. 그 사람이 놓쳤다라는 게 아니라 정말 그 당시에는 괜찮아 보였든지 아니면은 아예 안 보일 정도로 작아서 안 보였든지 이런 경우가 더 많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어디 가서 어 이거 좀 있으면은 유방암으로 바뀌래다, 그러니까 뭐 제거를 해야 된다, 어 뭐 이거 어 육 개월 만에 유방암으로 변한 걸 내가 찾았다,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의사의 말은 조금 걸러 들으시고요. 추적 관찰을 쭉 잘 하셨었는데 갑자기 유방암이 발견이 됐다, 아니면 알고 봤더니 유방암이었더라, 그러면 이거 앞에가 잘못한 거 아니냐. 사실 정말로 정말 드물게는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어, 그렇지 않다. 앞으로 치료하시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과거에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어, 잘 치료되실 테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추적 검사를 잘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음, 잘 추적 검사하면 늦지 않고 빨리 발견할 수 있다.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